묻지마 여행의 시작. 맑고 청명한 아침. 오늘은 내가 해보지도 않은 여행을 해보려 한다. 친구인 미경이와 함께 가는 여행이다. 친구의 말로는 묻지마 관광이라고 한다. 조금은 생소하면서도 호기심이 가는 여행이라 괴이 승낙하여 모임 장소에 도착하니 관광버스 한 대와 그리고 일행들이 도착하여 있었다. 모두 오십 대 후반부터 육십 대 후반까지 있는 듯하였다. 잠시 후 안내자라는 분이 한 사람씩 참석자를 확인하고 버스에 오르기 시작하였다. 친구 미경은 자리를 따로 앉자고 하면서 뒤쪽으로 가고 난 중간쯤 창가 자리에 자리가 있어 거기에 착석하였다. 그리고 잠시 후 내 또래로 보인 남자분이 앉아도 되냐고 하기에 네 하고 대답하였다. 인원이 전부 탑승한 것을 확인한 안내자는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말하자 관광버스가 시내를 출발했습니다. 묻지마 관광을 신청한 사람들은 모두 설렘과 호기심에 잔뜩 부풀어 오른 가슴을 조이고 있는데 조금 전 안내자가 마이크를 잡으면 본인 소개를 한다. 김민수는 마이크를 잡고 오늘 제거 여러분들을 재미있고 즐거움을 느끼게 하여준 사회자 김민수입니다. 하자 모두 손뼉을 치며 좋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묻지마 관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서로 짝을 지어 여행을 더욱 재미있게 즐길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자, 이제 제비 뽑기를 통해 짝을 정해볼까요? 버스 안에는 설레는 표정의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여행자들은 제비를 뽑아 짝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광석은 자기 번호를 확인하고 미소를 지으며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런데 진짜 우연일까? 바로 내 옆에 여자가 내 파트너로 짝이 되었다. 그래서 정식으로 난 옆에 파트너에게 인사를 하였다. 안녕하세요. 저는 혜린이에요. 우리 짝인가 보네요. 혜린이 환하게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광석입니다. 오늘 함께 즐거운 여행이 되길 바라요. 광석이 따뜻하게 대답했습니다. 버스가 출발하자 김민수는 다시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이제 여러분 모두 짝을 찾으셨으니 간단한 음료와 주류가 준비되어 있으니 모두 잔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모두 잔에다가 소주를 절반만 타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맥주를 남은 잔에 채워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잔을 들어 전부 마셔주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안 드시거나 남기신 분들은 벌칙이 부여될 것입니다. 알았지요? 하니 남자들은 신이 났는지 소리 높여 합창을 한다. 난 술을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첫 잔부터 폭탄주를 마셔본 적이 없어 당황했다. 친구 역시 술을 별로인데 은근히 걱정되어 뒤돌아보니 울상이다. 친구는 이런 여행을 몇 번 다녀와서 즐거움을 잘 안다. 사회자가 시작이라고 말하자 순식간에 단번에 마시는 남자와 여자들, 난 억지로 세 번에 걸쳐 마셨다. 그런데 이 술은 못 마신 사람들이 있었다. 친구인 미경과 그리고 다른 여자이분, 그리고 그중 남자분도 있었다. 사회자가 호명하며 이제 벌칙을 부여하겠습니다 하면서 벌칙 받는 분들은 일어나 서로 마주보라고 말한다. 벌칙을 받는 사람들은 파트너와 함께 일어나 서로 마주보고 있는데 그때 사회자가 서로 안고 키스를 하라고 말한다. 차 안에서는 모두 좋아 함성을 지르며 빨리 하라고 난리다 난 친구인 미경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러자 남자 파트너가 친구 미경을 끌어안더니 자연스럽게 입을 맞추기 시작했다. 친구인 미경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며 키스를 하였다. 그리고 남자 벌칙자는 여자 파트너가 다가오려드나 남자를 안으며 빨리 하라는 눈치를 주니 할 수 없이 여자 파트너를 안고 키스를 하였다. 그리고 열심히 구경하고 있는데 내 파트너가 은근히 내 손을 잡는 것이었다. 난 싫지 않아서 그냥 가만히 있었다. 일 차 게임이 끝나고 다시 모두 입가심하라면서 맥주 한 잔씩 하라면서 신나는 음악이 흘러나오기 시작하였다. 음악에 맞추어 춤을 추고 있었다. 그런데 내 파트너인 광석은 나에게 술을 따라주면서 오늘 이렇게 만났으니 끝까지 재미있게 놀아보자면 잔을 들어 마시길 원했다. 사실 첫 잔에 폭탄주를 마시고 나니 조금 있으니 술 기운이 올라오고 있었다. 내 파트너는 한 손으로는 내 손을 만지작거리면서 내 허벅지를 더듬거리기에 내 손으로 막으며 거부를 했다. 그러나 난 솔직히 기분은 좋았다. 술 때문인지는 몰라도. 그러면서 주위를 둘러보았다. 그런데 여기저기서 쪽쪽 소리가 나는 것 같았다. 친구인 미경을 바라보았다. 얼굴이 불그스레한 얼굴이다. 그리고 눈꺼풀이 조금 흐려져 보인다. 그러다 나와 눈빛이 마주치자 웃으면 괜찮다는 표정을 보였다. 나와 내 파트너는 말없이 서로 눈치만 보고 있다가 내 파트너가 물어봤다. 혜린 씨 기분 상한 건 아니죠? 하길래 네 괜찮다고 했다. 그러니 파트너 표정이 좋아지면서 바로 내 입에 입술을 포개는 것이었다. 난 갑자기 당황하면서 기분은 좋았다. 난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었다. 그러면서 내 손을 자기 그것에 갖다 대더니 만지하는 시늉했다. 그러고 나서 내 스커트 위로 손이 오더니 팬티 속으로 손이 들어오길래 손으로 거부하면서 자연스럽게 거기에서 끝이 났다. 그러면서 서로 얼굴을 쳐다보는데 둘 다 흥분한 상태인 얼굴이다. 한편으로는 술과 음악을 들으며 다시 사회자가 마이크를 잡고 거의 도착했다는 것을 알려준다. 그러면서 관광을 하시고 다섯 시까지 버스에 탑승해 달라고 말하는 것이었다. 버스가 도착하자 쌍쌍이 버스에서 내리기 시작했다. 버스가 출발할 때와 지금 모두 표정이 상기된 표정이며 팔짱을 낀 팀도 있었다. 우리는 조금 걷다가 보니 한쪽에 모델이라는 간판이 보였다. 그리고 내가 멈칫하니 파트너가 피곤해 보이니 조금 쉬었다가 깁시다 하길래 그냥 따라 들어갔다. 사실 내 마음에는 내가 왜 이러는지 나도 모른다. 그저 좋은 느낌이고 흥분된 상태였다. 표현을 하지 않았지만 그렇게 우리는 두 시간 가까이 모델에서 즐기고 나왔다. 진짜 얼마 만에 느껴보는 행복감인지 야 역시 모른다. 내 나이 오십 대 후반 가족과 생활에 쪼들려 살아온 내 인생 남편하고 잠자려 끝난 지 기억에도 없었다. 여자로서의 행복이라 할까, 남편과 가족 생각은 전혀 나지 않는다. 돌이켜보면 너무 힘든 세월이었다. 잠시 느끼는 이 행복 여기에서 끝나길 바란다. 우리는 모델을 나와 커피숍으로 들어가 잠시 커피향에 취하며 살며시 눈을 감아보았다. 그때 따뜻한 손길이 내 손에 와 닿는다. 그리고 그가 말했다. 오늘 즐거웠냐고. 나도 같이 그 손을 잡으며 속으로 오늘 행복했다고 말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관광버스에 오니 친구는 벌써 차에 와 있었다. 표정을 보니 친구 역시 행복한 표정이었다. 일행들이 도착하자 버스는 출발하여 어느 식당 앞에 도착하였다. 사회자가 여기서 저녁 식사 후 바로 서울로 출발한다는 것이었다. 우리 일행들은 맛있게 식사들을 하고 버스에 올라 서울로 출발하였다. 출발 후 난 나도 모르게 슬그머니 잠이 든 모양이다. 내 파트너 품에서 잠이 들고 말았다. 내 파트너가 날 감싸듯 안고 내 손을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중간쯤 휴게소에 도착. 화장실 다녀오라는 사회자 말에 난 눈을 떴다. 눈을 뜨니 내가 파트너 품에 안겨 자고 있었던 것이었다. 휴게소에서 보리를 마치고 버스는 서울을 향해 다시 출발하였다. 점점 서울이 다가오자 파트너는 다시 만날 수 있겠느냐고 물어왔다. 난 웃으며 인연이 되면 다시 만날 수 있겠지요 하며 대답했다. 버스가 서울에 도착하기 전 우리는 살짝 입맞춤했다. 너무 따스했다. 서울 출발지에 도착. 난 친구와 같이 슬슬 걸으며 어땠냐 물어보는 친구에게 좋았다고만 말하였다. 그리고 오늘의 일은 일체 비밀로 하기로 약속을 하며 헤어졌다.
친구랑 헤어진 후 난 가만히 오늘 일을 떠올려 보았다. 과연 어떠했을까? 난 좋았다는 표현밖에는 할 말이 없다. 난 그러는 사이 집에 도착하였다. 남편은 벌써 잠들어 있었다. 나 역시 잠자리에 들어 다시 한번 오늘 일을 잠시 떠올려 보았다. 진짜 느껴보지 못한 만족이었다. 그러면서 잠이 들었다. 감사합니다.